예, 방금 소개받은 전지산업협회 전문위원 김우성입니다. 제가 지금 오늘 발표할 그 내용은요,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그 사용후 리튬 2차 전지 재활용 시장 및 기술 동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뭐 아시겠지만은 이 사용후 리튬 2차 전지라고 하는 거는 뭐 ESS라든지 전기자동차에서 사고로 폐기 처분된 배터리라든지 그다음에 완전히 사용이 다 끝난 이런 배터리들을 가지고 재사용, 그다음에 재제조를 거친 그 제일 마지막 단에 있는 소재 재활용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뭐 시간이 보니까 한 30분쯤 되는 것 같아서 제 자료를 너무 많이 만들어서 좀 스킵을 하고요. 핵심 이슈만 좀 말씀드리는 걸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그림이 너무 이뻐서 지금 집어넣어놨는데요. 제가 그동안 해왔던 일하고 좀 매치가 돼서 넣어놨습니다. 1번에 있는 에너지 산업에 대한 내용하고 그 다음에 향후 이슈가 될 환경 문제, 이게 지금 앞으로 한 50년 이내에 인류가 당면하게 될 10대 문제로 지금 제안이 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 환경 문제하고 에너지 문제하고 연관된 이 재사용, 그 다음에 재제조, 재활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 재활용을 말씀드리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배터리 시장하고 배터리 산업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 이거는 많이 발표가 됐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 보여드리는 책자에 나와 있는 걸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이 재활용 산업이라고 하는 거는 value chain과 supply chain에 대한 이해도가 있어야지 사실은 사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 supply chain과 후단에 나오는 value chain을 잠깐 설명을 좀 넣어놨고요. Supply chain에 대해서는 이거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존의 그 셀 메이커라든지 이것들의 업체들의 그 시장 점유율이라든지 앞으로 얼마만큼 이 그 국가 간의 점유율이 바뀔 것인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나타냈기 때문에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이거는 2021년 산업경제전망 그 통계 자료입니다. 저기 보시게 되면은 지금 전지가 빨간색으로 지금 표시를 해놨는데요. 2020년까지만 해도 무역협회가 취합하는 통계 자료에 전지가 들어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2021년부터 이게 이제 11개 업종 수출 전망에 지금 그 통계치가 포함이 돼 있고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2021년 또는 2020년을 봐도 다른 산업에 비해서 전지 산업은 거의 두 자릿수밖에 되질 않습니다. 이렇게 사실은 포션이 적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지금 그 수출 전망 통계 자료에 지금 포함된 이유는 그만큼 이 전지 산업이 앞으로 커질 것이다 라는 것을 예측하고 지금 여기에 통계 자료에 지금 취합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예. <clears throat> 이거는 기술 개발 동향에 대한 supply chain인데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2020년에 CATL의 supply chain에 대해서 표시를 했습니다. supply chain을 말씀드리는 거는 재활용을 하게 되면은 유가금속 회수부터 시작해서 다른 그 폐수 처리 분야, 그 다음에 유가금속 회수하면서 나오는 그 재활용 공정 중에 나오는 폐수 처리까지 이걸 전체적으로 다 고민을 해야 되는데, 이런 supply chain이라든지 들어가는 소재에 대한 그 개념이 없이는 이 재활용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참고로 지금 도식화 시켜놨는데요. 거의 모든 업체들이 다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걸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관은 스킵이 된 것 같은데요. 어찌됐든 기본적으로 이 supply chain을 알아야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재활용에 대한 공정 개발, 그 다음에 설비 개발, 그 다음에 나중에 경제적인 측면에서 원가 측면에서도 접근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걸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재활용의 필요성과 재활용의 공정 그리고 업체 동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 이 재활용 산업을 하기 위해서 어떤 문제가 있느냐 하기 위해서는, 그리고 그거의 해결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을 것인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재활용 필요성은 많이 보셨기 때문에 아실 텐데요. 기본적으로 2025년 정도, 2050년 정도 되면은 배터리 재활용 시장만 한 600조 원의 시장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기존 그 리서치 업체에서 많이 제안을 한 거기 때문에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아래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게 보면은 2040년에 신차의 절반이 전기차로 바뀔 것이다. 그리고 전 세계 차량 중에 3분의 1이 전기차로 바뀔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얼마 전에 그 언론에도 나왔지만은 그 유럽 쪽에서 이미 전기차가 디젤차를 추월했다라는 그런 신문 발표도 있었죠. 그런 것처럼 아주 기하급수적으로 이 시장 자체가, 전기차 시장 자체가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중요한 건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은 저희가 재활용을 할 수밖에 없는 필요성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그거 잘 보실지 모르겠는데 오른쪽 1번에 보시면은 제가 잘 안 보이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잠깐만 실례하겠습니다. 안경을 안 꼈더니 네. 일단은 그 2번에 보시게 되면은 2035년부터 코발트 20%, 리튬의 10%, 그리고 니켈의 12% 이런 재활용 원료를 사용해야지만이 유럽에 들어가는 모든 전자제품들은 배터리를 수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어려운 문제거든요. 이 코발트 20%, 리튬 10%, 니켈 12% 이거를 만족하기가 재활용 소재 가지고 만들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게 하나가 있겠고, 또 하나는 그 아래쪽에 폐배터리 수거율이 2030년부터 70%까지 수준을 올려야 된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모든 이 메이커들이 굉장히 경각심을 갖고 접근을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맨 오른쪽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은 이 전기차 배터리 하나를 저희가 그 recycle 했을 때에 나오는 유가금속 가격을 지금 예측한 건데, 현재는 또 유가금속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랐죠. 지금 예전 데이터가 지금 한 100만 원 정도 되는 걸로 지금 돼 있는데, 지금 보면은 200만 원이 훨씬 넘습니다. 이런 이제 경제적 가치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거는 뒤쪽에서 또 나오니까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재활용 필요성에 대해서 환경 측면에서 지금 접근을 한 건데요. 내용 보시는 것처럼 지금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은 지금 저희가 염호 광산에서 직접 이 원료 자체를 추출했을 때하고 recycle해서 원료를 추출했을 때의 그 데이터를 비교한 겁니다. 보시게 되면은 그 염호하고 광산에 비해서 recycle 했을 때의 에너지 비용이 거의 한 4분의 1 정도로 지금 절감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CO2 발생량도 마찬가지입니다. 10.3에서 2.8로 거의 한 4분의 1까지, 75%까지 절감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데이터, 아래쪽 데이터는 라이사이클이라고 하는 recycle 재활용 업체에서 제안한 건데요. 보시게 되면 똑같이 CO2가 한 74%, NOx가 92%, SOx가 92%, 용수가 한 97%까지 절감된다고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폐배터리로부터서 코발트 1톤을 회수할 때 광산 대비 약 40톤 이상의 온실가스가 감축이 가능하다라고 이 라이사이클에서 제안을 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뭐 아직 검증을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어찌 됐든 그만큼의 효과가 있을 것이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그 수입 통계 자료인데요. 이제 이걸 넣은 거는 저희가 그 원가 측면에서 지금 대부분의 유가금속을 전부 다 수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망간, 니켈, 코발트, 지르코늄, 여기 리튬은 안 들어가 있는데요. 거의 99.9% 다 수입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생산되는 게 거의 없습니다. 그만큼 이 그 나중에 원료 수급 문제가 이슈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 테이블을 넣었고요.
이거는 이제 원가 측면에서 재활용을 말씀드리기 위해서는 이 원가를 좀 봐야 되는데, 원가가 사실은 이 저희가 배터리 사이즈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리고 배터리 그 형태에 따라서 원통형이냐 각형이냐 아니면 파우치형이냐 따라서 원가가 달라지는데, 기본적으로 유가금속을 회수할 수 있는 이 양극이라는 그 재료는 거의 이 배터리 원료 가격의 거의 30에서 50%까지 차지합니다. 뭐 평균적으로 한 40% 정도 보면 될 것 같은데요. 그 중에서 그 유가금속이 들어있는 리튬 금속 산화물이라고 하는 게 거의 한 35% 정도의 포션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포션을 차지하고 있죠. 그리고 오른쪽에 나와 있는 건 이만큼 금속 가격이 높아진 이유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른쪽 테이블을 보면 금속 시장 가격이 뭐 니켈, 코발트, 망간이 비교가 되어 있고요. 이게 배기 중 허용량과 배수 중 허용량, 그리고 지각 중 원소 존재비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죠. 이게 가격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근데 이제 이게 저희가 원론적으로는 얘기를 말씀드리는 거고, 실질적으로는 시장에서는 그 원료 공급업체 플레이어들의 그 정책에 따라서 완전히 바뀝니다. 가격이 저렇게 코발트가 112불까지 올라갔을 때는 이 원료 존재 자체비가 아니라 메이커들, 잘 알려져 있는 중국의 뭐 화유라든지 찌아나라든지 뭐 그 몇 군데 업체 있죠. 여기에서 사실은 코발트를 아예 홀딩을 시켰습니다. 판매를 안 하고 있었거든요. 이런 문제들도 굉장히 많아서 저희가 자체적으로 어느 정도 해결하지 않으면은 나중에는 이 원료 때문에 결국은 이 비즈니스 자체가 끌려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거는 제가 예전에 그 GS에 있을 때 원가 분석을 한 건데요. 이 원가 분석 테이블을 지금 보여드린 거는 요즘 가장 많이 쓰이고 있는 NCM 811의 원가입니다. 보시게 되면은 위쪽에 소계의 11.5불, 그 다음에 리튬 원료비 4.1불. 물론 이거는 최근에 완전히 바뀌었습니다만은 2015년, 16년 당시의 원가를 보시게 되면 전체 원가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원료비가 거의 한 80% 가까이 차지합니다. 보시게 되면 맨 오른쪽 밑에 보면 3.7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이게 실제 양극재 그 제조 공정비입니다. 그러니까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거의 한 75%, 80%가 원료가 유가금속이 차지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거는 그러면은 이러한 유가금속의 그 공급 측면에서 말씀드린 거고, 이 테이블은 뭐냐면은 제가 재활용 공정을 좀 이따 말씀드릴 텐데, 재활용 공정 중에서 저희가 일반적으로 하는 재활용 공정 또는 양극재를 만들기 위해서 재활용 공정, 그 다음에 전구체 공정, 양극재 공정을 지나게 되는데, 이 공정을 중간에 이 색깔로 박스로 표시되어 있는 이거를 스킵할 수가 있습니다. 이 스킵을 하게 되면은 얼마만큼 원가가 절감이 되느냐. 스킵을 하지 않고 해도 굉장히 그 원가 절감이 크죠. 재활용 소재를 쓰게 되면. 근데 왼쪽 테이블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혼합 금속 용액에서 일반적으로 저희가 전구체를 만드는 공정은 쭉 일직선으로 내려오는 이 공정이 되겠습니다. 근데 그 공정을 다 스킵을 하고 왼쪽에 있는 두 가지 공정만 진행을 하게 되면은 실제로 원가에서 저희가 그 전구체 마진이 거의 안 남습니다. 거의 똔똔 수준 아니면 많아야 한 3% 5% 정도밖에 안 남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게 되면은 거의 한 15%에서 20% 정도의 순이익이 생깁니다. 실제 저희가 저거는 2014, 15, 16년 동안 실제 저희가 근무했던 기업에서 사용을 했던 거고요. 원가에서도. 굉장히 이 그 공정 개발이 바뀌게 되면은 엄청난 이익이 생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고요. 오른쪽 그림은 또 다른 겁니다. 지금 현재 잠시 후에 말씀드릴 공정 중에 세 가지 공정이 있는데 그 중에서 direct recycle 공정을 거치게 되면은 최근에는 재제조 공정을 거칩니다. 그래서 저희가 BP나 이런 black powder나 black mass로부터서 양극재를 다이렉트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공정을 하게 되면 얼마만큼의 이익 창출이 생길 것이냐. 사실은 계산을 정확히 안 해봐서 모르는데 거의 뭐 지금 이익률이 예를 들어 한 뭐 5% 정도다 하면은 거의 제 생각에는 20, 30% 이상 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이 재활용에 대한 그 원가 측면에서도 이 재활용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지금 어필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이 재활용 공정이 결국은 향후에는 이 direct recycle을 검토할 수밖에 없다. 최근의 이슈도 그렇고요. 그래서 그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이거는 제가 이제 광양센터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여드린 건데요. 그 광양 recycle 센터의 필요성에 대해서 이제 좀 도식해놨습니다. 이거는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역 산업 연계성과 그 다음에 reuse라든지 reproduction 그 센터하고의 연계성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이 재활용 공정 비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이 value chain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저희가 최종적으로 어플리케이션, 오른쪽에 있는 전기자동차나 노트북, 휴대폰, ESS 쪽이 이제 어플리케이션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원료는 저희가 광물로부터 시작합니다. 광물에서부터 저희 전구체를 만들기 위한 원재료, 전구체 원료 물질인 왼쪽에 니켈, 코발트, 망간이라는 원료가 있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전구체, 양극재, 배터리, 어플리케이션 이렇게 하는데 이게 계속 순환 공정입니다. 그래서 이 순환 공정을 알아야 거기에서 나오는 black mass나 black powder, 그 다음에 어디에서 우리가 사업을 집중적으로 검토를 할 것이냐 이런 것들에 대해 고민할 수가 있겠고, 최근에는 예전에는 이 원재료 이걸 만들기도 어려웠지만 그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국내의 S사라고 하는 데가 이 recycle을 통해서 원료 물질을 일부 만들었습니다. 니켈, 코발트, 망간의 원료 물질 일부 만들어서 이거를 배터리 제조사인 전구체 업체에다 납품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최근에는 이 그 사이클에 들어있는 나머지 업체들, 배터리 업체, 그 다음에 어플리케이션 업체, 양극재 업체, 이런 업체들이 다 recycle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울산에 있는 이사나 뭐 광양에 있는 P사, 그리고 잘 알려져 있는 뭐 배터리 회사는 L사 같은 경우도 지금 이쪽에 굉장히 많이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전체 공정을 모르면 사실은 어디에다 어떻게 적용할지 잘 모릅니다. 네. <clears throat> 재활용 공정은 크게 이렇게 건식, 습식, 뭐 direct recycle 이렇게 구분을 할 수가 있겠고요. 이거는 뭐 정해진 건 아닌데 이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좀 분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재활용 공정의 습식 공정은 국내 아까 제가 뭐 이니셜로 표시했는데 여기 다 나왔네요. 그냥 성일하이텍이라는 데가 꽤 오랫동안 이 산업을 진행을 하고 있었고요. 군산에서 최근에는 에코프로 CNG라든지 포스코 HI 크린메탈 이런 데서도 많이 하고 있고, 뭐 최근에는 대기업에 편입됐습니다만 TMC 또는 TMR, 재영텍 이런 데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뿐만 아니고 이제 최근에는 고려아연과 LG가 뭐 조인트 벤처 한다는 얘기도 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업체들이 이쪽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습식법은 말 그대로 무기산을 이용해서 유가금속을 회수하는 이런 방법입니다. 그리고 건식 습식법은 여기 우리 와 계신 우리 임 박사님 계시는데요. 유미코아에서 전통적으로 굉장히 오랫동안 많은 일을 해왔던 그 방법입니다. 기본적으로 건식 방법을 거쳐서 일단은 전처리를 하고, 이제 후처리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합금 형태로 나오게 되면은 이걸 다시 무기산에 녹여가지고 금속을 추출하는 이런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이게 기존에 많이 썼던 방법이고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습식이 가장 쉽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업체들이 이쪽에 일을 하고 있고, 건식은 그렇게 생각보다 많은 업체들이 없습니다. 이거 습식 공정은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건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direct recycle은 뭐냐면은 최근에 이제 이슈가 된 방금 말씀드린 그 방법들이 이제 몇 가지 문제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무기산을 쓴다. 건식법은 대기오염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어서 그럼 친환경 공법을 좀 사용해보자 해서 친환경 recycle 공정에 대한 개발이 이루어졌고, 그 중에 하나가 이 direct recycle이라는 겁니다. 이 다이렉트로 아까 말씀드린 그 공정 중에서 black mass나 black powder에서 바로 그 양극재로 만드는 이런 공정들에 대한 연구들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보시는 게 이제 보면은 재생 양극 활물질을 가지고 리튬을 보강해서 다 쓰고 난 이 양극 활물질을 다시 리튬 보강해서 재생 양극재를 만드는 방법. 오른쪽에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저거는 그 2016년에 그 저희 어디죠? Applied Electrochemistry에 submit된 그 논문인데요. 여기는 이제 LMO라는 양극재, 망간이 들어가 있는 양극재를 저렇게 재제조해서 사용한다라고 해서 submit한 그 paper도 있고요. 아래쪽은 전해 환원 공정을 통해서 실제 탄산 리튬을 재활용 그대로 하겠다라는 거고, 오른쪽도 전기 투석법을 이용해서 리튬을 재활용하겠다. 최근에는 그 두산중공업과 퓨리캠에서 그 CDI를 이용한 저런 리튬 그 recycle 공정에 대해서도 그 친환경 공법으로 recycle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많이 제안을 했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 현재 친환경 direct recycle이라고 저희가 얘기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저기가 없습니다. 저희가 그 염려하는 예를 들어서 뭐 무기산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지금 안 들어가 있죠. 이런 방법이고, 이거는 뭐 direct recycle의 지금 하나의 예시를 특허에서 찾아서 지금 보여드린 겁니다. 도화에코라든지 페라시스라든지 이런 데서 지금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거는 지금 재활용 공정을 건식 습식 공정을 비교한 건데요. 이거는 좀 넘어가고요. 이걸 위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recycle 제조 공정을 비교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습식은 일반적으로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냥 그 습식 반응기를 이용해서 침출 추출을 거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로 사용되는 거는 산 종류, 무기산을 주로 사용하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대신에 전처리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전처리, 이 배터리 형태로 오게 되면 배터리를 분쇄하고 파쇄하고 분리하고 하는 이런 공정들을 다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폐수 처리가 단점이죠. 아까 말씀드린 무기산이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이제 LFP는 좀 부적합하다라고 하고 있고, 이제 업체는 아래 보여드린 대로 이 정도입니다. 그리고 건식법은 원료 배합은 자유롭습니다. 뭐 쉽게 얘기하면은 배터리 형태 어떤 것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원통형, 뭐 파우치 이런 거 다 그냥 넣고 쉽게 말하면은 용융을 시켜버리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전부 다 상업적으로 다 검증돼 있고 이미 유미카에서 꽤 오랫동안 하고 있고. 근데 이제 이 문제는 뭐냐면은 고온으로 작업을 해야 돼요. 보통 저희가 뭐 정확한지 모르겠는데 한 1300도에서 1500도 정도 고온에서 작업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배출가스가 발생하는데 이 가스 처리가 좀 또 중요하죠. 이런 문제들. 그리고 이 고온에서 작업을 해야 되니까 사실은 그 용융로를 설치해야 되죠. 그래서 이런 높은 투자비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단점으로 있고요. 대신에 이제 이런 것들에 갖고 있는 단점을 해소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바로 new method라고 해서 아까 말씀드린 direct 친환경 recycle 공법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소재 화학적으로는 구조 변화가 한 개도 없습니다. 그대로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에너지 비용도 좀 낮습니다. 보통 저희가 습식법에서도 그렇고 저희가 그 탄화시키고 할 때 온도가 그 습식법에서는 보통 한 550도에서 600도 정도 사용하고, 그 다음에 건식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1000도 이상 사용을 하잖아요. 저기에서는 보통 한 300도 내외에서 지금 그 처리를 합니다. 대신에 이제 이거는 아직 양산 검증을 한 적이 없어요. 최근에 이제 업체들이 개발을 시작했기 때문에 뭐 아까 말씀드린 페레시스라든지 라이사이클이라든지 리셀이라든지 뭐 이런 데가 진행을 좀 하고 있고, 최근에는 국내에도 이쪽이 굉장히 많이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여기 성일도 마찬가지겠고요. 다들 이 그 프로세스에 대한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recycle 업체 동향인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많은 업체들이 이 recycle에 지금 뛰어들고 있습니다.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내가 만든 배터리가 유럽에 수출이 안 되는데 수출하려면은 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국내에는 뭐 성일하이텍으로 되어 있는데 뭐 다음 장에 국내는 나오니까 자세히 설명을 안 드리겠습니다. 중국은 브럼프라든지 지금 아까 말씀드린 울산에 있는 에코프로하고 조인트 벤처 해가지고 만든 거런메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중국에. 그 다음에 포스코하고 조인트 벤처한 화유라는 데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굉장히 많은 업체였습니다. 중국에. 그리고 이 recycle은 전통적으로 중국이 굉장히 많이 발전해 있습니다. 국내보다는 좀 앞서 있어요. 그리고 유럽은 아까 말씀드린 우리 벨기에를 위주로 해서 최근에는 폭스바겐이나 뭐 포텀, 뭐 굉장히 많은 업체들이 여기도 참여를 하고 있고요. 미국도 아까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테슬라도 지금 이 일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recycle 사업을. 그리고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아예 정부 주도적으로 이거 많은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게 이제 국내 recycle 업체 동향인데요. 이제 보시게 되면은 GS건설이 포항 블루베리 산단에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건 알고 계실 테고, 포스코 그룹도 마찬가지로 광양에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에코프로도 에코프로 CNG가 포항에서 하고 있고요. 이제 여기 말고도 국내에 뭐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린 LG하고 지금 고려아연이 검토를 하고 있고요. 삼천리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영풍. 그러니까 국내 그 이 배터리 관련되는 또는 금속 광산 관련되는 기업 중에서 안 하는 업체는 없습니다. 코스모도 코스모 그 에코캠이라고 해서 recycle 업체를 진행을 하고 recycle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모든 국내 산업 그 산업체들이 여기 뛰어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아까 뭐 설명드린 거라서 넘어가겠습니다. 이것도 업체 동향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이거는 뭐냐면은 저희가 NTIS라는 그 사이트에서 추출한 겁니다. 이게 이제 특허전략원에서 허기철 전문위원이 발표한 자료 중에서 가져왔는데요. 보시게 되면은 그 보시게 되면은 연구 수행지체, 그러니까 연구 개발 과제를 진행하고 있는 그 기관들을 쭉 검토해 봤더니 대기업이 5군데, 뭐 중소기업 130군데 쭉 해가지고 현재 이 폐 2차 전지 재활용 그 국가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기관이 약 252군데 정도 됩니다. 엄청나게 많은데 지금 시작을 하고 있죠. 참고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거고요. 마지막으로 지금 재활용의 문제점 해결 과제에 지금 넣어놨는데요. <clears throat> 일단은 가장 큰 문제가 인허가 문제입니다. 제가 전에도 여기 와서 말씀을 좀 드린 것 같은데, 일단은 저기에 있는 38 코드를 받을 수 있는 부지가 거의 없습니다. 뭐 여러분들 많이 만나서 좀 얘기를 해봤는데 각 지역별로 뭐 한두 군데 정도 있을까 말까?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38 코드라고 하는 것은 재활용 처리업이거든요. 그러니까 수집이 아니고 처리를 해야 되는 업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재활용 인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하는 배터리 recycle은 일반 폐기물 인허가가 아니라 지정 폐기물 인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이거 환경부에서 인허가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고요. 인허가 받기도. 그리고 이게 이제 좀 굉장히 주민들이 그 좀 싫어하는 그런 혐오 시설이잖아요. recycle이라고 하는 게 기본적으로. 근데 이제 저희가 생각해 보면 이 아까 말씀드린 음식물 recycle 아니라 폐기물 처리하는 그때에 나오는 그 이 냄새나 이런 거 비해서는 배터리 recycle은 사실은 뭐 크게 문제가 안 되는 부분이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폐수, 그다음에 대기, 이게 자체 처리를 하게 되면 제가 알고 있기로 유미코아도 지금 그 아까 건식 처리하는 이 그 recycle 공장이 도시 한 중심에 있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일본에도 그런 데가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향후에는 좀 그 이게 세분화를 좀 시켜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부분을. 그래서 이런 이제 인허가 문제가 굉장히 그 문제 중에 하나다라는 거. 그다음에 두 번째는 원료 수급 문제입니다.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유럽에 수출할 때 포션이 있잖아요. 코발트, 니켈, 리튬에 일정 부분이 들어가야 되는데 저희 지금 대부분 그 전기 자동차 만드는 그 산업이 어디가 있습니까? 국내에 지금 어느 정도 포화 상태라서 다 해외로 나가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거기에서 나오는 자동차용 배터리들 가져올 수가 없잖아요. 일단은 수입 자체가 굉장히 쉽지 않다라는 거고, 두 번째는 국내에서 만들어진 이 배터리가 어느 정도 일정 시간 지나게 되면은 해외로 중고차로 판매가 됩니다. 전기차가. 그럼 판매된 전기차에 들어가 있는 배터리 수거할 수 있습니까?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국내에서 나오는 원료 자체가 굉장히 구하기 어려울 것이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일정 부분 해결해야 될 문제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폐수 문제입니다. 나오는 폐수가 지금도 이 사실 폐수 때문에 인허가 잘 안 나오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이제 무방류 시스템을 지금 저희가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아예 폐수가 안 나오는 공정, 아니면 폐수를 자체적으로 다 처리할 수 있는 공정을 개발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좀 고민을 해야 될 부분이고, 마지막으로 우리 여기 배터리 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배터리 전문가도 없는데 이 재활용에 recycle에 관련된 전문가는 더더욱이나 없습니다. 사람 구하기가 진짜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것도 좀 저희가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시간이 좀 지난 것 같은데요. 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